이렇게 어 뭐야 저 도망가!
Run.
도망가 도망가! Hi. 애기들 신발부터 신길게요. 나가기 전에. 짜잔, 우리 애기 신발 신었어요. 근데 이제 이 신발을 신기면 미케무케를 안 씻겨도 돼요. 어, 이거 부직포, 부직, 부직포 신발이야. 일회용 신발. 됐어. 넌, 난, 넌 됐어. 잘해. 우와, 짜자자. 밖에 덥다고? 밖에 바람 많이 불던데, 아까? 헉, 나 투턱 생겼다. 가자, 얘들아, 이리 와. 가자, 가자. 시끄러. 강아지 주인 닮았다고요? 저 강아지는 엄마 강아지예요. 참고로. 제 강아지 아닙니다. 저 짖는, 저 짖는 강아지 엄마 강아지입니다. 전해줄게요, 엄마한테. 강아지 엄마 닮아서 성깔 더럽다고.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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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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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거기 아니야, 여기야. 아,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아니, 천천히 가. 끌지 마, 끌지 마. 거기 아니라고. 여기로 가. 여기, 아니, 거기 우리 남의 집이야. 어, 어, 언니 가고 있어. 자꾸 확인하지 마. <laughs> 아, 누구 물 밟았어. 응, 가자, 가자. 어, 누구 물 밟아서 뿅뿅 소리 나.
얘들아, 어디가? 운동 가니?
네.
아이고 이뻐라. 세상에 너무 이쁘다. 쌍둥이 같아.
네.
아 이쁘다.
엄마랑 딸이에요.
자, 강아지 그래?
알았어, 가, 가. 알았어, 가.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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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녕히 계세요. 어, 네. 알았어, 가, 가. 어, 진짜. 아, 진짜 성격이 진짜 이상해. 어, 언니 간다고 확인하지 말라고. 알았다고, 간다고. 어, 알았어. 빨리 갈게. 알았어. 아, 진짜. 알았어, 뛰어, 뛰어. 알았어, 간다고. 아, 힘들어. 아니, 자꾸 왜 확인하는데, 너. 언니를. 어? 언니 가고 있는데 왜 눈치 줘, 자꾸. 이렇게, 어, 뭐야, 저. 응? 도망가!
Run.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뭐.
어, 그 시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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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말라. 싫어? 차. 야. 아, 그래. 어떤 사람이 우리 애기들 보고 대가리 존나 크대. 밑에 사진 찍어주신다. 사진 찍어.
어, 연예인 아니에요?
어떡해, 너무 이뻐.
뭔가 뭔가 어, 사진 카메라 찍는 거 안 해.
<laughs> 가자, 이제 집에. 가자. 그 우리 집 아니야. 그 우리 집 아니라고. 우리 집 아니라고, 거기. 그 우리 집 아니라고요. 그 남의 집이라고, 남의 집. 야, 신발 신었는데 왜, 왜 더러워졌어? 어? 이거 뭐야? 야, 설명해봐. 신발 신었는데 왜, 왜 더러워졌어? 응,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해. 강아지 네 마리야, 네 마리. 담비. 어? 그 두 마리는 엄마개. 얘는 이름 담비. 저 갈색은 미호. 미호가 진짜 똑똑해. 미호 이리 와. 미호 이리 와. 미호가 진짜 똑똑해. 미호! 미호! 이제 늙어서 이제 말 안 듣네. 저 자식. 저 자식 이제 늙어가지고 말 안 듣네. 저 친구는 십사 년 됐어요. 십사 년. 아, 힘들어. 음, 내 옷에 털 엄청 묻었어. 돌돌이, 돌돌이 해야겠어요.